기세상 여기 놨어야 되나? 근데 이 싸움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이걸 젖혔을 때 이걸 또 둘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거 두면 여길 둔다? 그럼 또 이걸 젖히고 이렇게 두나? 어, 어렵다. 어, 그래도 제가 여기서 이거 더 써야 될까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그럼 이런 식으로 된다고 치면 여기를 끊고 놓으면 어, 이렇게 놨어야 되네. 오히려 저도 싸움을 이걸 젖힐 때 막, 막고 여길 지키는 게 아니라 어, 이걸 갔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자, 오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친다. 아, 이거 붙한테는 잘 안 지죠 또. 부담이고요. 붙이는 거는 좋지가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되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원체 저는 이제 붙이는 수를 평생 거의 안 두다시피 두니까 <laughs> 이거 좋은지 모르겠어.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를 안, 그러니까 그냥 받아주는 거는 좀 별로고요. 저는 뭐 눈목자구침이 가장 저는 두고 싶은 자리인데 뭐 협공도 올 수 있고 뭐 어디든지 둬도 됩니다. 그냥 본인 기풍에 맞게끔, 초반은 그냥 무조건 본인 기풍에 맞게끔 둔다, 둔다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여기서도 이제 뭐 이렇게 좀 기원 바둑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붙여서 막 끼우고 막 대사정석 어려운 거 두잖아요. 근데 저는 대사정석을 잘 모릅니다. 옛날에는 이제 공부를 좀 해가지고 어느 정도 조금 알고 있었는데 <coughs> 하도 안 두다 보니까 그냥 이게 제가 그때 당시에 공부를 한 이유가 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래도 나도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 때문에 그냥 형들한테 조금 물어보는 정도였어요. 거의 저는 상대가 이거 둔다, 열 판 두면은 열 판 다 여기 가, 그냥 갖다 붙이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제가 날일자 가서 이렇게 두는 경우도 있긴 있었거든요. 그럼 그때 상대가 붙인다? 그럼 저는 끼우지 않고 젖히고 이렇게 그냥 두는 거를 좋아했죠. 내가 싫어하는 거를 굳이 둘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남들이 둔다 그래서 나도 둬야 된다? 이런 게 아니거든요, 절대. 그러니까 내가 두고 싶은 대로 내 스타일대로 둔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특이하게 두네. 그걸 또 그렇게 둬. 일단 여기서는 되고, 뛰면 근데 이걸 젖히고 되려나?
원래 이 교환 안 하고 그냥 늘었으면 당연히 뛸라 그래, 하나 더 밀고 뛸라 그랬는데 아니지, 아, 그렇죠. 근데 왠지 교환을 해놓으니까 왜 여길 단수 치고 싶지? <clears throat> 치고 싶으면 쳐야지. 이렇게 받아줘서면 이득이죠. 밀고 받으면 어? 어 이거는 끊어서 싸워야지 당연히. 또 이상한 것 같은데 막은 거. 왜냐하면 여기서 이거 끊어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냥 이런 거 밀어서 싸워도 될 것 같아. 민 다음에 젖히면 뛰고 받을 때 끊어서 싸우는 거지. 그리고 여길 늘고 받을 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어떤 수가 가장 강력할까요, 여기서는? 그래도 왠지 이걸 미는 게 가장 강력해 보입니다. 자, 일단 밀어갑니다. 두점머리를 맞아주는 거죠. 이걸 젖혔다는 건 여기 끄는 수를 노리겠다는 뜻이에요. 이렇게도 가자. 받으면 되니까 또 받고. 어, 이렇게 보니까 여기인 게 좀 이상한 것 같다. 아, 이거 실수인가? 그럼 저 친수를 좀 제가 생각을 안 했네요. 아, 그럼 이걸로는 여기를 그냥 빠지고 받을 때 여기서 전투를 하는 게 조금 더 괜찮아, 괜찮았을 것 같아. 지금 보니까 그러네요. 어, 이거 제가 실수다 이거. 아, 이렇게 되면은 조금 거시기한데 바둑이? 뭔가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는 안 드는데 뭐 못 둘 이유까지 있습니까? 또 빠져야죠 여기선. 빠지고 아, 음, 그럼 일단 빠져서 싸우고. 아, 상대도, 상대분도 참 싸움 좋아하는 바둑 같아요. 자, 일단 뛰어서 뛰어나가면 여기서 이런 거 붙이는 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좋은 느낌.
아니면은 <clears throat> 아니면 그냥 이렇게. 아, 이건 뭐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갖다 막, 막 갖다 붙이는구나 그냥. 이런, 이런 사람한테는 절대 지고 싶지 않, 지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열심히 생각하는데 상대는 거의 노타임. 화를 돋구는 스타일이군요. 화를 돋구는 스타일의 끝은 좋지가 않다는 거. 아, 단수 쳐서 최대한 덩치 크게 해놓고 이을 생각이거든요. 근데 잇기 전에 가장 덩치를 최대한 키워놓고 그 다음에 잇겠다. 그럼 요돌이 나중에 백이 이어진 다음에 단수 치면 이 세 점을 그냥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덩치를 키워놓고 그 다음에 이어서 여차하면 양고마로 몰아가겠다, 이런 뜻이죠. 이건 뭐 버리겠다는 얘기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일단 뭐 하나 들여다보고 가서 받아줍니다. 이런 거를 또 이걸 받아준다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동사 아닌가 이게? 이렇게 되면 변신? 여기 한 집은 있지만 여기서 한 집이 안 날 거 아니야 또. 여기서 한 집이 납니까 이게? 조금 맛이 나쁜가? 너무 쉽게 생각했나 제가? 요 끊는 거 정도는 선수로 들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뭐 이 상당히 이상합니다. 이건 또 나와서 싸우면은 그냥 뭐 별 생각 없이 그냥 두는 느낌이 좀 들죠 이분. 아, 이거 두면 요 끊는 수가 또 있을 수도 있겠다.
그냥 뭐 생각 없는 거지 뭐. 맞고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키지 않지만 이렇게 두, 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무리, 마무리 들어갈게요. 마무리. 빨리 두는 자의 최후. 받아줄 필요가 있나?
하나, 둘,
자, 그냥 바꿔 갑니다. 어차피 여기 지금 단수가 걸려 있으니까 받아놔야 되죠. 이어서 받는 게 그냥 뭐 두텁지 않을까 싶고, 이게 잘 안 막혀요. 여기가 막으면은 젖혀서 끊으면 이거 치고 이렇게 끊어버리면 얘네가 또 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살곰살곰 나오면 계속 곰마예요. 양곰마.
이렇게 이런 거나 그냥 늘어서 그게 어느 정도 탄력은 좀 있어요. 여기를 딱 막아서 요런 데에도 이제 선수 듣고, 여기도 뭐 백 퍼센트 선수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찝찝하게 만드는 게 좀 있으니까. 근데 뭐 지금은 제가
하나, 둘, 셋, 넷.
일단 여기 한번 상 늘어서 또 물어보고, 워낙에 지금 둘 데도 많고 이득 볼 데가 많으니까 좀 더 여기 붙이면 이거 뭐 어떻게 합니까 이거. 저 치면 끊고, 얘네도 걸려있고 이 전체 대마도 걸려있고. 어? 잠깐만, 방금 그거 치고 여기 막는 수가 있었나? 장문 쉬어서 제 앞에 놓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더 이상 뭐 의미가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드시죠 여러분들도. 또 뭐 다 죽었습니다 거기. <clears throat> 자, 일단 뭐 요판 요렇게 마무리하고 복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죽을 거, 죽을 수 있는 돌은 다 죽은 것 같으니까 이게 빨리 두면 이렇게 된다니까 바둑을. 내가 나보다 기력이 약한 사람하고도 하, 이게 빨리 두면 실수가 나오는 편인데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 이분은 거의 좀 중요한 부분에서 생각을 거의 안 하시는 스타일이잖아. 이게 좋은 바둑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번을 하셨으니까 복귀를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두고 이렇게 왔을 때 뭐 붙이고 이렇게 두는 거 나쁜 수가 나쁜 수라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대사정석 싫어하는 사람들 다 이렇게 둡니다. 심지어 프로기사들도 다 이렇게 둬요. 원래는 이제 흑이 여기서 정수는 단수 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둔 다음에 나중에 요거 하나 싹 붙여놓고 손을 빼는 거죠. 여기서는 이렇게 단수를 치고 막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단수 치고 막 두는 게 아니라 그냥 늘고 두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하나 붙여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선수 뽑아서 이런 데를 간다든가 이렇게 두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은 그런 것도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지. 이걸 그럼 왜 붙여놓느냐, 이것도 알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걸 붙, 붙였을 때 백의 응수도 왜 여길 젖혀야 되냐, 이런 것도 또 아셔야 되고. 자, 일단 여기를 붙여놓고 만약에 백이 받는다라는 가정을 하고 설명을 드리면, 붙여놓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소홀히 했다가 괜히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럼 백이 이거를 먼저 끼워 이을 수도 있어요. 중앙에 약점이 있고 좌변에 약점이 있으니까 일단 고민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흑이 중앙을 잇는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붙이면은 돌파를 당하니까 안 되는 수가 되죠. 그리고 실, 이렇게 두면 백이 상황에 따라서 이거 바로 그냥 끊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 이게 구리구단이랑 누구랑 두, 우리, 우리나라 기사랑 뒀던 바둑에서 바로 이거를 끊어 먹는 바둑도 있었어요. 물론 상황이 조금은 다르지만 이렇게 어쨌든 바로 먹는 수가 있으니까 이걸 막 붙여놓고 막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걸 이제 반대로 흑이 여길 붙였을 때 백이 왜 이걸 젖혀야 되느냐, 이걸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뭐 무조건 젖히라는 건 아니고요. 보통 이렇게 젖히는 이유가 만약에 여기를 끼워 이으면 이렇게 놓잖아요. 그러면은 흑이 여기서 그냥 이거 놓고 끊을 때 있습니다. 이렇게 따게 되는데 엄청 두텁죠. 여기가 엄청 두텁잖아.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이 한 점 희생하고 벽 만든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뭐 반대로 여기를 끼워 있는다. 그러면 이제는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를 이어버려요. 중앙 보강을 안 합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서 단수를 치면 흑이 이걸 안 잇고 여기를 쳐버려요. 따야겠죠. 근데 이걸 또 들어갑니다. 이으면 여기를 들어서 이제는 바꿔치기를 해버리는 거야. 아예 중앙 빵 때리면 줘버리고 뒤를 그냥 다 도려내버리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십삼으로 놨을 때 백이 잇지 않고 여기를 둔다. 뭐 흑이 이을 수도 있는데 요걸 끊고 이렇게 나와서 끊어서 이걸 잡으러 둘 수도 있어요. 또 충분히 가능한 수법이죠. 근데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백이 뭐 이상하냐, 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냥 서로 그냥 이런 식의 변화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를 늘고 붙이면 여기서 백이 대부분 그냥 이런 걸 안 끼워 있고 그냥 여기 두는 편이에요. 보통 그렇습니다. 한 열 판 두면 뭐 한 여섯, 일곱 판은, 한 여섯, 일곱 판 더 될 것 같아. 젖히는 수가. 보통 이렇게 교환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손을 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중에 여길 끼워 이으면 어떻게 되느냐. 백이 아까는 먼저 끼워 이은 상황에서는 여기 붙인 수가 성립을 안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 근데 지금 요 교환을 해 놓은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요 교환이 손해는 없다는 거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실전에 흑이든 이걸 치고 막 젖히고 막 이렇게 두는 거는 정확한 수순은 아니에요. 일단 이거 한 대 맞는 게 좀 아프죠. 밀어서. 원래는 흑이 늘어야 되는데 늘었을 때 뭐 이렇게 뛰게 되면 이게 여기도 단수 맞았고 실리도 실리대로 내줬고 조금 불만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막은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서 전투를 좀 잘못했어요. 밀어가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요거 늘고 받을 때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가 이렇게 간다든가 아니면 쉬어간다든가 이렇게 두는 게 뭐 하나의 방법 같고, 별론가요? 젖히는 수 이것도 별론가? 그러면 어쨌든 이게 계속 있으니까 여기 그냥 바로 끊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괜히 다른 거 하지 말고. <clears throat> 끊을 때 만약에 단수 쳐서 잡으면 이거 치고 회돌이 있잖아요. 이거 회돌이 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이게 엄청 이상하죠, 모양이. 살아도 이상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뭐 이걸 친다? 그럼 나와서 이렇게 싸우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으면 뭐 여길 또 그때 또 밀어가서 싸운다든가. 뭐 백이 일단 불리한 싸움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저도 아, 이거 밀어간 거나 뭐 빠지는 거 이게, 이게 다 필요 없고 그냥 바로 끊어서 싸우는 게 가장 나아 보입니다, 지금 보니까. 괜히 밀었다가 이거 젖히고 이거 받아야 되거든요. 끊고 단수 치고 이게 잡히니까. 그리고 나서 이걸 딱 띄워버리니까 원래는 백이 이걸 밀고, 제 원래 생각은 이거거든요. 이거 둘 때 만약에 지키면 그때 이거 두 점머리 두드려 가겠다는 건데, 혹은 젖히면 뛰고 받을 때 여기를 뭐 끊어서 싸운다든가 이런 거를 보고 있었는데 어 제가 좀 이상하게 뒀어. 이거 젖히는 거 이거 이거 어려운 수가 아닌데 이걸 못 봤네요, 저도.
음, 여기서는 제가 확실히 좀 이상해졌었습니다, 원래는. 근데 흑이 이거 붙였을 때 여길 끊었으면은 제가 더 이상하지 않았을까 싶어. 끊었으면 이거 늘어야 되는데 그때 그냥 한 점 잡아 놓으면 그렇지도 않나요. 이거 치고 중앙 이렇게 젖혀가면 좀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하면 일단 이 한 점이 좀 크게 들어가가지고 아예 이렇게 될 거면 미는 걸로 애초에 먼저 끊어서 그냥 싸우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이게 이제 끊어서 한 점을 잡으면서 넘어가는 것과 그냥 이렇게 빌빌빌빌 거리면서 넘어가는 게 차이가 좀 있으니까 뭐 어쨌든 어려운 전투가 시작이 됐었죠. 근데 아까 흑이 그냥 끄는 거에 비해서 이거는 조금 백이 풀리지 않았을까 싶어. 그리고 여기 둔 것도 요게 선수니까 그거 믿고 둔 거예요. 근데 이게 젖힌 수가 거의 뭐 엄청난 칠 실착이 됐죠. 단수 치고 이어버리는 순간에 이거 끊는 거는 말이 안 되고 뭐 이거 살려고 둔 건데 덩치를 최대한 키워놓고 이어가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그냥 이으면은 나중에 나중에 이걸 치면 이걸 버려버리잖아. 이제는 여기 쓸데없는 돌이 가 있으니까. 한마디로 때려냈을 때 비교하면 이 돌이 있을, 있을 필요가 없는 자리에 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잇기 전에 먼저 단수를 쳐서 이걸 나가게 만들어 놓고 덩치를 최대한 부풀려 놓으면 부담이 커지겠죠. 그 다음에 이어서 얘도 못 살고 얘도 못 살고 이렇게 양고마 형태로 몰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빠져가지고 뭐 잡혀가지고는 이게 뭐 마, 끝났죠, 바둑이. 이게 뭐 그나마 흑의 최선은 이거 끊고 받을 때 뭐 이 정도 잡는 정도, 이게 그나마 최선인데 최선치고는 너무 망했죠. 이게 다 죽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백이 또 귀중한 선수를 또 잡아서 뭐 우변 쪽을 간다든가 하면 이 딱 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이후 진행은 크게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좌하기 형태에서 이 변화만 조금 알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 여, 여기서는 확실히 제가 이 밀어간 수는 이거는 제가 좀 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친수 기세상 여기 놨어야 되나? 근데 이 싸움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이걸 젖혔을 때 이걸 또 둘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거 두면 여길 둔다? 그럼 또 이걸 젖히고 이렇게 두나? 어, 어렵다. 어, 그래도 제가 여기서 이거 더 써야 될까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그럼 이런 식으로 된다고 치면 여기를 끊고 놓으면 어, 이렇게 놨어야 되네. 오히려 저도 싸움을 이걸 젖힐 때 막, 막고 여길 지키는 게 아니라 어, 이걸 갔어야 되겠다. 기세다 이건. 참 이 복귀의 중요성 여러분들 뭔가 좀 오시지 않습니까? 저도 지금 몰랐던 부분을 복귀로 인해서 알고 가버리잖아. 어, 요 젖히는 수를 놨어야 되네. 저도 이거 놓을 때. 좀 이게, 이게 그냥 막연하게 아, 이 끊는 수가 있어서 안 돼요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 지금 또 다시 한번 보니까 뭐 이렇게 두면 됩니다. 또 이렇게 끊는 수는 중앙 젖히는 게 선수니까 이렇게 두면 되고, 그러면 또 변신을 하겠네. 흑은 여기서 이걸 젖히면 이걸 하나 끊어놓고 이걸 젖히고, 아, 백이 여기서 그럼 이걸 먼저 젖혀야 되겠다. 왜냐하면은 이걸 두고 끊을 때 젖히면 이걸 때려내고 먹을 때 이거하고 이거 교환 대이득 봤으니까 이렇게 하고 흑은 뭐 이런 데를 뛰어나간다든가 뭐 두겠죠. 어, 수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거 젖히고 끊고 놓고 젖힐 때 이걸 먼저 가고 여길 놔야 되겠다. 요게 정확한 수순입니다. 만약에 이으면 이렇게 놓고 이걸 밀고 들어가서 얘네를 살리자니 이걸 잡으면은 생각보다 흑이 별거 없는 형태 같아요. 또 살아야 돼가지고. 그래서 이걸로 만약에 여길 뭐 잡는다? 그럼 여길 막아서 이제는 얘네를 잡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되네요. 아, 그러면은 제가 밀어간 싸움이 잘한 싸움이네요. 여기 밀어간 게. 이거 밀어간 게 잘한 짓이네요. 네. 그 다음 행동이 뻘짓이라 결론이 안 좋게 된 거지, 이거 젖힐 때 여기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요게 있었는데 이게 참 이렇게 복귀 때는 보이는데 왜 이상하게 실전에는 안 보이는지 참 이게 좀 그렇죠. 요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걸, 요걸로 결, 결론 짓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밀어가는 싸움은 괜찮은 싸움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요렇게 오 단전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